매일매일 어휘 학습지 칠십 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주의해야 될 비교급 최상급 표현과, 그죠? 원급을 이용한 최상급 표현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건물은, 그죠? 그 건물은, 음, 어떤 건물? 그가 구매한 건물, 얘가 주어죠, 그죠? 방어하기 위해서 그 그룹의 펜션, 그죠? 그 연금기금 갈취를 위해서, 그죠? Defraud, 어, 그 연금기금, 그 단체의 연금기금을 갈취하기 위해서 그가 구매했던 건물, 이게 동사네요, 그죠? 그건 뭐다? An intangible air, 그죠? 무형의 기운이 있습니다. 그죠? 만질 수 없는 기운. 슬픔의 무형의 기운이 있다. 그죠? 음, 그것에 관한 그 건물은 look 보인다. 이 동사네, 그죠? 어, 이상해 보입니다. 어, daybreak, 해가 뜰 때. 지금 뭡니까? 원래 최상급 앞에는 무엇이다? the를 써줘야 돼요. 하지만 이 상태는 어떤 상태입니까? 그렇죠. 이 건물 자체 자체를 비교하는 거죠. 이 건물이 여러 건물 중에서 제일 이상하다 하면 the, the oddest가 맞아요. 하지만 지금 뭐다? 해 뜰 때, 해 질 때, 이 건물 자체를 비교할 때는 뭐 한다? 최상급 앞에 뭐 하잖아? the를 쓰지 않는다. 그죠? 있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그죠? 어, 그렇게 민첩한 사람이 이 분야에 relate to crime, 이 범죄와 연관된 이 분야에서 그렇게 민첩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 갱스터, 그 갱스터만큼, 그 깡패만큼이나 건달만큼이나 민첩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뭐다? 본질적으로 incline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Be rather inert. 그죠? 그는 뭐 한다? 본질적으로 꽤 무기력한 경향이 있습니다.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해서는, 그죠? 뭐에 관해서는, 그렇죠. 그죠? Molesting, 그렇죠. 여자를 괴롭히는 데 관해서는, 그죠? 그는 뭐 한다? 꽤 무기력한 경향이 있다. 그죠? When it comes to는 뭡니까? 뭐뭐에 전치사죠. 그죠? 전치사니까 명사 ing를 쓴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 역시 so as 쓰면 뭐 한다? as를 써야 하는 거지. than을 쓰는 거야. than을 쓰는 경우 뭡니까? more나 er이나 less를 쓰는 경우 than을 쓰는 거죠. as, as, 그죠? So, 부정이니까 so, as 있으면 so 썼고, 그 다음에 as를 써야 되는 거죠. Defraud, 그죠? 갈취하다, 속이다, swindle. 그 다음에 intangible, 무형의, 만질 수 없는, tangible은 뭐다? 만질 수 있는 유형이죠. 그죠? Inert, 무기력한, 비활성한, 그죠? Pitiless나. 음. Molest는 괴롭히다, 성추행하다, 그죠? Annoying, 그죠? 음, 이런 말들. Tease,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모든 사람들은 turn around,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stare, 응시했습니다. 내가 뭐 할 때, 그 미팅에 늦게 돌아왔을 때 모두가 돌아보면서 뭐다? 나를 응시했다. 그죠? Turn around, 돌아봤다. 그죠? 돌아가다.
Please turn it down. 그것을, 그죠? 낮추어라. 그리고 사용해라. 그래서 소리 낮추라 말이죠. Turn it down. 소리를 낮추어라. 자, 내가 요구했, 요구했을 때 그가 말하고 some money 약간의 돈을 lend, 그죠? Lend죠. D가 빠졌죠. 약간의 돈을 빌려달라고, 그죠? 어, 요구했을 때 나는 뭐다? Turn, 이때 turn down은 거절하다죠. 거절하다. 이때는 소리 낮추다. 이때 뭐다? 거절, turn down. Turn me down. 나는 뭐다? 그는 나를 거절. 내가 그에게 약간의 돈을 빌려달라고 했으니까 그가 됐, 안 된다. 그랬던 거절하는 거네. 그죠? 반복 반복을 통해서 어휘를 꼭 정복하셔서 가지고, 그죠? 어휘 시험이 가장 쉬운 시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